황민호는 2013년 10월 22일에 태어난 한국 연예계 유망주이다. 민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연예계에 일찍 입문했습니다. 연예계는 인내와 노력, 그리고 적지 않은 희생이 필요한 분야입니다. 그가 겪었던 가장 큰 슬픔 중 하나는 대중의 주목과 기대 속에서 서는 것이었습니다. 강남스타일 뮤직비디오에서 리틀 싸이 역을 맡아 유명해진 황민우의 동생인 민호는 종종 형과 비교되곤 한다. 민우의 거대한 그림자는 가끔 민호로 하여금 자신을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끼게 만든다. 그는 종종 대중의 부정적인 의견에 직면해야 했는데 그가 유명해진 것은 오로지 형의 평판 덕분이라는 생각 때문이었다. 민호의 나이에 이는 그의 기개와 자신감에 대한 작은 도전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어린 나이에 연예계에 입문하면서 민호는 어린 시절의 일부를 희생해야 했습니다. 또래 친구들이 자유롭게 놀고 평범한 학교 생활을 즐기는 동안 민호는 일과 연습, 공연 일정으로 바쁘다. 그는 개인적인 삶과 직업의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하는 한편 직장의 압력에 적응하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민호는 어려움에 굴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항상 그를 곁에서 지지해주고 격려해준 어머니의 지원에 힘입어 민호는 슬픔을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는 동기로 바꾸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여정을 존중하는 법을 배우고 자신만의 독특한 재능을 확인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황민호의 가수 활동은 그가 겨우 8살이었을 때부터 시작되었으며 그의 첫걸음은 형 황민우에게서 영감을 받았습니다. 민호는 가족으로부터 재능을 물려받았을 뿐만 아니라 음악, 특히 한국의 전통 음악 장르인 트로트에 대한 강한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민호의 가장 큰 커리어 돌파구는 2022년 리얼리티 TV쇼 미스터 트롯에 참여하면서 찾아왔습니다. 이는 전국의 많은 재능 있는 참가자들이 모이는 주요 음악 경연 대회입니다. 민호는 가장 어린 참가자임에도 불구하고 울려 퍼지는 목소리, 무대 매너, 자신감 넘치는 퍼포먼스 스타일로 심사위원과 관객을 모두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상위 16위 안에 들었고 이는 아역 예술가로서는 인상적인 업적이었습니다. 민호는 미스터트롯 2 외에도 다수의 주요 음악 행사에 출연하고 TV쇼와 지역 사회 활동에도 출연했다. 그는 재능 있고 열심히 일하고 열정적인 젊은 아티스트라는 이미지로 한국 연예계에 금세 친숙한 얼굴이 되었습니다. 민호는 음악 분야에만 국한하지 않고 목소리 연기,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도 활약을 펼치고 있다. 그의 다재다능함과 학습에 대한 열정은 많은 좋은 기회를 열어주었고 민호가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자신의 입지를 점점 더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황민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의 경력에서 많은 주목할 만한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미스터 트로트에서의 그의 성공은 민호가 청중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는 데 도움이 된 중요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그의 재능과 미래 발전의 잠재력을 확인시켜 준 것이기도 합니다. 이 쇼에서 상위 16위에 오른 것은 민호의 음악 산업에서의 헌신적인 노력과 재능을 분명하게 증명해 줍니다. 미스터 트로트에서의 성공 외에도 민호는 주요 행사와 인기 TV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두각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타고난 연주 능력, soulful한 목소리, 활기찬 연주 스타일로 전문가와 청중으로부터 인정을 받았습니다. 민호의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업적은 지역사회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것입니다. 민호는 가족과 함께 많은 자선 여행을 떠나 어려운 환경에 처한 사람들을 위해 선물을 주고 무료 공연을 했으며 특히 어머니의 고향인 베트남에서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민호가 자상한 예술가라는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한국과 베트남이라는 두 문화에 대한 연결고리도 마련해 줍니다. 민호가 관객과 행사 기획자로부터 받는 인정은 그의 재능과 노고에 대한 증거이다. 꾸준한 발전을 거듭해온 만큼 민호가 어린 나이에 이룬 성과는 그가 앞으로도 계속 멀리 나아갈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 분명하다. 10살의 황민호에게 사랑과 결혼은 걱정할 일이 아니었다. 현재 그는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전문적으로 모두 아직 개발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 그가 가장 신경 쓰는 건 공부와 음악에 대한 열정 사이에서 균형을 맞추는 것, 그리고 가족과 친구들과 의미 있는 시간을 즐기는 것입니다. 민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음악을 통해 관계에 대한 깊은 이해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트로트 장르의 그가 부르는 노래에는 사랑, 감사, 가족 간의 유대감에 대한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민호가 목소리로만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도 노래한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이는 아역 아티스트로서는 흔치 않은 일이다. 민호는 부모님과 형의 사랑과 지원을 받으며 단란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이는 그가 가족 애정의 가치를 이해하고 감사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기초가 됩니다. 민호는 인터뷰에서 종종 가족의 사랑과 격려가 그가 계속 노력하는 데 가장 큰 영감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앞으로 민호가 자라서 자신만의 방식으로 사랑을 경험하고 찾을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거예요. 하지만 현재 그는 여전히 자신을 향상시키고 자신의 기술을 연마하며 자신의 열정에 따라 사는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탄탄한 경력을 쌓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미래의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줍니다.
황민호는 아직 10살이라 결혼이나 출산은 아직 먼 미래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삶과 경력을 통해 볼 때 민호가 나중에 가정을 꾸리기로 선택한다면 헌신적이고 다정한 아버지가 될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다. 민호는 베트남 출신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항상 그가 꿈을 좇을 수 있도록 전적으로 지지해 주셨던 따뜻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가족의 격려와 사랑, 우정은 민호가 연예계에서 겪는 어려움과 압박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그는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희생, 감사, 책임감의 가치를 배웠습니다. 아직 아이가 없지만 민호가 자선 활동과 지역 사회 지원에 참여하는 모습을 통해 그가 아이들과 어려운 환경에 처한 사람들에 대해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민호는 가족과 함께 자선 여행을 떠날 때 선물을 전달하는 데 그치지 않고 감성적인 퍼포먼스를 통해 사람들에게 기쁨을 선사한다. 이는 따뜻한 마음과 연민을 보여주는데 그는 이런 자질을 반드시 다음 세대에 물려줄 것입니다. 민호가 앞으로 아이를 낳는다면 그는 분명 아이들에게 깊은 인간적 가치관과 가족에 대한 존중심, 그리고 삶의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려는 정신을 물려줄 것입니다. 황민호가 성장하고 경력을 발전시키는 과정에서 가장 큰 정신적 지지를 준 사람은 바로 가족이었습니다. 아역배우 출신인 민호는 대중의 여론과 연예계의 압박을 피할 수 없지만 가족은 어떤 상황에서든 항상 그를 지지하고 격려해준다. 베트남 출신인 민호의 어머니는 아들의 끈기와 노력을 매우 자랑스러워한다고 말한 적이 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 연예계에 진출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다. 특히 민호는 형 황민우와 비교를 받아야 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녀는 언제나 그에게 최선을 다하라고 격려했고 비판에 그의 의지를 흔들지 않도록 했습니다. 민호의 아버지는 한국인이셨고 항상 그의 경력을 지원해 주시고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는 바쁜 일에 굴하지 않고도 항상 아들의 비밀을 들어주고 아들이 일과 사생활의 균형을 맞출 수 있도록 돕는 데 시간을 드립니다. 연예계에서 많은 경험을 쌓은 형 황민우는 종종 자신의 경험과 조언을 공유하며 민호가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돕곤 한다. 민호의 가족은 성공이 인기만으로 측정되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 가치관과 예술에 대한 열정을 얼마나 유지하느냐에 따라서도 측정된다고 늘 강조해왔다. 가족의 끊임없는 지원 덕분에 민호는 슬픔을 극복했을 뿐만 아니라 더욱 강하고 성숙해졌습니다.
황민호의 커리어 여정은 예술에 대한 인내와 재능, 그리고 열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민호는 아직 10살에 불과하지만 단순히 황민우의 동생이 아닌 연예계에서 자신만의 발자취를 지닌 독립 아티스트임을 입증했다. 민호는 2022년 국내 최대 규모의 음악 경연대회인 미스터트롯에 참가하면서 가수 활동을 시작했다. 가장 어린 참가자인 민호는 많은 도전에 직면한다. 하지만 그의 강력한 목소리, 자신감 넘치는 공연 스타일, 무대를 장악하는 능력은 심사위원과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상위 16위에 오른 것은 놀라운 업적일 뿐만 아니라 그의 경력에 있어서 많은 좋은 기회의 문이 열리기도 합니다. 미스터트롯 이후 민호는 음악방송 및 주요 행사에 출연해 현대적이고 매력적인 스타일의 정통 트로트 노래를 선보였다. 그는 또한 목소리 연기에도 손을 대고 있으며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지역사회 활동을 통해 긍정적인 이미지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민호의 여정에서 특별한 점은 그가 자신의 직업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베트남에 있는 어머니의 고향과도 긴밀한 관계를 유지한다는 것입니다. 그와 그의 가족은 베트남에서 자선 활동에 정기적으로 참여하여 선물을 제공하고 지역 사회를 위해 공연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고마움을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친절한 마음을 가진 젊은 예술가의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황민호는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 정신을 갖춘 유망한 아역 배우다. 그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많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혹독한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자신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미스터 트로트와 다른 예능 활동에서의 성공은 민호가 가족의 명예뿐만 아니라 자신의 재능과 노력으로 두각을 나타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가족은 민호의 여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영적인 지지일 뿐만 아니라 그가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돕는 영감의 원천이기도 합니다. 부모님과 형의 사랑과 지원은 민호가 낙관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자신의 열정을 추구하려는 결의를 갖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민호의 삶과 경력은 재능 있는 아역 예술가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꿈을 추구하는 사람들의